네, 반갑습니다. 글라스존입니다. BMW 2014년식 차량 BMW 428i 룸미러 브라켓 파손으로 지금 수리 작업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여기 보시면 룸미러 브라켓이 떨어졌는데 이 차주님이 강력본드로 붙여서 이렇게 지금 레인 센서까지 교체해야 될 상황이 왔습니다. 가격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혹시 실내 룸미러가 떨어지거나 파손됐다면 손 대지 마시고 그대로 자동차 유리 전문점 센터로 방문하셔야 됩니다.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여기 센서 칩도 부러졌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끊어졌는데요. 이게 작업을 하다가 파손을 시켰습니다. 레인 센서만 약 30만 원이기 때문에 혹시 이런 일이 발생한다면 그대로 저희 글라스존 센터에 전화 주셔서 상담을 받으셔야 됩니다. 유리 쪽에도 보시면 지금 브라켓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이면 아까 말씀했듯이 그대로 손대지 마시고 저희 글라스존 센터에 전화 주셔서 상담을 먼저 받으셔야 됩니다. 수리 시간은 약 1일 정도, 약 하루 정도 걸리고요. 완벽하게 수리가 가능합니다. 저희 글라스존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시면 BMW 자동차 유리 교체, 열차단 썬팅, 하이패스 룸미러, 썬루프 수리, 후진시 비상등 여러가지 자료가 많이 있습니다. 보시고 필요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글라스존 센터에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수리 작업 들어가겠습니다.